3분 영상 다른 주제 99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주제는 함께 공부합시다. 제가 저희 팔로워분들하고 팬분들하고 내가 지킬 수 있는 약속이 뭘까 생각을 했었어요. 약속이라 하면 내가 행동으로 해야 되는데 끝까지는 아니라도 함께 할 수 있는 게 뭘까, 그 부분을 생각하다가 제가 지금 독학을 10가지만 하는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 더 많이 하더라고요. 공부라는 단어가 오늘 떠올랐어요. 항상 하고 있지만 영상을 만들고 하다 보면은 주제를 설정해야 되는데 가장 제가 할 수 있는 유익한 말이 아닌가 해서 오늘 주제로 선택했습니다. 조금 전에도 택시 안에서 1분 영상을 찍으면서 실수를 하면서 영상을 찍었는데요. 이 공부라는 단어는 나라 불문하고 남녀노소 학교를 졸업하고도 내가 배워야 될 때는 오고 또 배움의 시기는 다르고 배움의 느낌과 감동은 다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떤 내가 모르는 것을 알아갈 때 그 기쁨이 크더라고요. 배움의 기쁨이. 그러니까 그 기쁨을 느끼고도 기쁨의 잔상이 하루를 가더라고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언니 가게에서 청소를 하면서, 아, 내가 청소를 하면서 뭔가 하나는 배우자 해서 뭘까 뭘까 하면서 비지를 하다가 상필채소가 생각이 났었고요. 그리고 집에서는 내가 뭘 적용시켜 볼까, 비록 언니 가게에서 청소하면서 하는 거지만 집에 가서 할 수 있는 건 없을까 생각하다가 루틴을 만들자, 그러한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러니까 루틴, 루틴, 이제 그 말만 기억하면 집에서 적용시키면 저희 삶은 변하겠죠? 함께 공부합시다. 함께 합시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